여호수아 십이 장은 이스라엘이 요단 동편과 서편에서 정복한 왕들의 목록을 정리합니다. 모세가 승리한 두 명의 왕과 여호수아가 정복한 서른한 명의 왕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이스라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약속의 성취를 확인하는 중요한 간증입니다. 이 목록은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싸우셨는가를 보여주는 믿음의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나온 삶에도 하나님이 주신 승리의 흔적이 있음을 기억하며 앞으로의 싸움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모세가 정복한 시혼 왕과 옥 왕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전쟁 이전부터 이미 길을 준비하셨음을 드러내고, 여호수아가 정복한 서른한 명의 왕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완전히 성취하셨음을 증언합니다. 여호수아 십이 장은 정복의 목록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목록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에 따라 승리를 경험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싸우셔서 이기게 하신 수많은 작은 승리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승리를 기억하지 못하고 다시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삶의 장막 뒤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승리들을 되새기며 앞으로의 싸움도 주님이 책임지실 것을 믿고 담대히 걸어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여호수아 십이 장을 통해 제 삶에 이미 허락하신 승리를 다시 떠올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보지 못한 자리에서 일하셨고 앞으로도 함께 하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지나온 승리의 목록을 잊지 않게 하시고 현재의 싸움 속에서도 주님이 앞서가심을 믿게 하옵소서. 제 힘이 아닌 주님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오늘의 순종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주님 뜻이 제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